자, 차렷 경례. 바로 자, 꺾기 일수 준비. 시작. 자, 꺾기 이수 준비. 시작. 바로 꺾기 삼수 준비. 시작. 바로 던지기 일수 준비. 시작. 바로 자, 상대방이 머리 잡혔을 때 준비하겠습니다. 머리 준비. 시작. 바로 멱살 바로 잡혔을 때 준비. 시작. 바로 멱살 올려잡았을 때 준비. 자, 지민이부터 멱살 올려잡았을 때 시작. 다음 은수. 다음 원경민. 바로 다음 뒤로 돌아. 자, 뒤에서 양어깨 잡혔을 때 준비. 자, 지민이 먼저 하겠습니다. 양어깨 잡혔을 때. 다음 은수. 다음 경민. 자, 뒤에서 양 팔꿈치 잡혔을 때 준비. 자, 지민이부터 시작. 다음 은수. 다음 원경민. 바로 자, 뒤에서 팔 밖으로 안았을 때 준비하세요. 팔 밖으로. 팔 밖으로 껴안았을 때. 자, 지민이 시작.
아, 너무 꽉 마.
바로 자, 앉아주세요. 자, 은수 시작.
어? 뭐해? 아, 이거 아닌가? 아, 그거 아니야.
바로 다음 원경민. 바로 자, 마주보고 차렷 경례. 바로 한번 안아주세요.